Your thought wrong 'cause I was chilling in the cut. It don't matter where you from, I'ma fuck you all. To the break of dawn with the mic on, I can't stop. People screaming encore to anything.
안녕하세요, 섬타잔입니다. 오늘은 산으로 두릅을 따러 왔습니다. 자, 좀 약간 더 핀 애들도 있는데 이렇게 위쪽에 세 개가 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저 윗부분에 하나씩 달렸네요.
우리 산에 그 들어 그놈. 그건 정말 와, 딱 실하네. 이상하네. 이게 나무가 가시가 있는 나무가 있고 가시가 없는 나무가 있고.
여기 종자가 두 가지인가 봐.
두 가지야.
여기도 이거 잠깐만.
거기도 있다가.
그 벌 쓰고 있어. 벌 쓰고 있어. 찍어줄게. <laughs>
얼굴은 가려야지.
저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에서요.
<laughs>
소문 듣고 왔어요.
여기도 두 개 있네. 이거 넣는 이유가 있어요.
무엇을 캐고도 있어?
나?
응.
취나물. 아니, 볼게동굴하고. 취나물.
취나물?
어, 이건 볼게동굴.
보리대 동굴?
음. 너 취나물로도 장아찌 담았는데 우리 형님 오더라. 그렇게 맛, 응?
그 잎사귀만 뜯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뜯으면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맛있더라고. 응? 곰치보다 더 낫더라고, 그냥.
한 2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싹이 좀 피긴 했는데 먹어보니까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얘 너무 가시가 좀 많이 달렸네요. 두릅 먹을래? 응, 먹어. 야, 이거 몸이 좋은 거야. 먹어봐. 먹어봐. 몸이 좋은 거라니까. 뭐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 야, 먹어봐. 두릅. 초장 찍어줘. 응? <laughs> 먹어봐. <laughs> 먹어봐. 먹을만 하다니까. 아니야.
Nope.
<laughs> 정말 귀한 녀석을 발견을 했습니다. 야, 그렇게 찾아도 없던 녀석인데 콜라병이 있네요. 연도 한번 봐볼까요? 몇 년도인 건지. 78년도로 나와 있네요. 78년 자, 여기를 보면 가시가 달렸습니다. 뒤로 올라가 보면 이거는 두릅이고요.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가시가 달린 녀석이 있습니다. 얘는 아예 싹이 모양이 다르죠? 얘는 엄나무입니다. 자, 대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올라오는 순이 아예 다르죠. 얘는 두릅, 얘는 엄나무. 두 개가 나란히 같이 있네요. 자, 이거는 엄나무입니다. 이파리 다 뜯고요. 엄나무 순이 제대로 올라왔네. 이렇게 엄나무 순도 뜯었습니다. 장아찌 담기 참 좋겠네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 땄습니다. 엄나무 순, 그리고 두릅, 그리고 고사리. 자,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 얘는 엄나무 순이고요. 그리고 얘는 두릅입니다.
자, 맛을 보니까 4월의 봄 향기가 입안 안에 꽉 찬 느낌입니다. 굉장히 싱그럽고요. 제대로 봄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